안녕하세요. 똑똑남매입니다.
오늘은 달고나 이 탄을 해볼 거예요. 하지만 특별 게스트가 있어요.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똑똑남매에서 처, 처음 나오는 이윤진이고 여기는 제 동생 이윤채예요.
이거는 제가 연습하다가 성공한 거예요. 이거는 핥아서 한 거, 이 두 개는 바늘로 했어요.
오빠가 조금 도와줬어요. 이거는 핥아서 한 하트예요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와우!
성공!
화이팅! 나 소다.
소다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.
아니야, 그럼
그 정도 소다.
화이팅!
색깔 다르네.
이거
만들어 수 있어. 여기 다섯.
됐다.
기다려.
아직.
들고.
여기다 찍고.
소다.
하율이 거야?
응, 근데 왜 내가 하고 있지?
어, 하율, 우리 집에는 하트 없는데. 와, 잘 됐다. 또 만들 거야?
오, 탄다, 탄다, 탄다.
오, 성공. 다 만들고 나서
와, 달고나 맛있다. 여러분도 먹어요.
그럼 안녕.